네, 안녕하세요. 뚱드티비의 뚱드입니다. 요즘 야간 문어 출조가 많으신데요. 야간 문어 출조 시에 문어의 호기심을 조금 더 자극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꼴뚜기를 활용한 문어 도래 채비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인터락 스냅 사 호를 쌍슬리브를 활용해서 이십 밀리미터 경, 경심줄에 이렇게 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축광 튜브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의 초장 축광 튜브를 하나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어 주시고요. 어, 굉장히 강하게 이 스냅을 밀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할 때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되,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후에 쭈꾸미, 저는 이제 오늘 형광 쭈꾸미, 쭈꾸미는 여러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시중에 형광 쭈꾸미 오십 밀리미터를 먼저, 오십 밀리미터에 먼저 이 장축광 튜브를 하나 한 마리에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넣어 주시고요. 다음에 육십 밀리미터 유브이 기능이 있는, 눈은 형광 기능이 있고요. 육십 밀리미터 꼴뚜기 안에 한 번 더 넣어 주겠습니다. 꼴뚜기가, 요거 오십 밀리미터 꼴뚜기가, 형광 꼴뚜기가 어, 유브이 육십 밀리미터 꼴뚜기 안으로 들어가는 형상이 되겠죠. 아무래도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노리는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해서 강하게 잡아당겨 주시고요. 강하게 잡아만 당겨 주시면, 어, 접착제는 필요가 없겠습니다. 당겨 주시고요. 다음에 이십 호 경심줄에 소프트 어, 구슬을 하나 넣어 주시고요. 마무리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소프트 구슬 넣어 주시고, 다음에 영 점 팔 밀리미터, 영 점 팔 밀리미터 쌍슬리브 하나 넣어 주겠습니다. 넣어 주시고요. 이후에 맨돌에 팔 호 정도, 칠 호, 팔 호, 구 호 뭐 그 정도 집에 있으신 거 활용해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쌍슬리브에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통과시키고 강하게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요. 이후에 압착기를 통해서 강하게, 예, 힘껏 힘껏 네. 힘껏 찍어 주시고요. 이후에 짜투리를 마무리해서 소프트 구슬 속으로 넣어 주시게 되겠습니다. 넣어 주신 이후에 잡아당겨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에서 이제 인터락 핀도레 육 호를 체결하시면 이렇게 완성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안녕!